여러분의 일터는 안전하십니까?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여러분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여러분 곁으로 다가갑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정성을 다합니다. 인간의 행복을 위한 안전. 한국안전기술협회가 지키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우리 한국안전기술협회는 높은 기술력을 기반으로 설립된 산업재해 예방 전문기관입니다. 안전검사, 진단, 교육, 건설 등 산업재해 예방사업을 정부로부터 위탁받아 수행하는 비영리 사단법인인데요. 재해 예방사업을 수행하기 위해 5개의 사업지원본부와 전국에 18개 지회를 두고 있습니다. 공학 석박사, 지도사, 기술사, 기사 및 공인노무사, 행정사 등 200여 명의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는 한국안전기술협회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크레인, 프레스 등 15종의 위험기계 기구 및 설비에 대한 법정안전검사를 통하여 근원적인 안전성을 확보합니다. 사업주와 근로자는 기계와 설비가 안전기준에 얼마나 적합한지 알 수 있어 안심하고 작업에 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검사 대상 외 산업설비에 대한 무상점검과 교육, 기술자료 제공 등 사업장 재해 예방을 위한 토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위험 기반 검사 기법을 활용, 위험도 순위표 작성을 통한 객관적 안전진단으로 잠재된 유해 위험 요인을 발굴하고 재해 예방을 위한 개선 대책을 마련해드립니다. 설문조사와 함께 조직 점검, 관계자 인터뷰, 현장 진단 등으로 안전문화를 평가하고 파악된 문제를 개선시켜 높은 수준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운영 방안을 제시합니다. 안전문화 컨설팅팀을 구성, 현장의 상주 근무를 실시했던 한 업체는 재해율 60% 감소라는 성과를 냈습니다.
수도권, 중부권, 영남권 교육장과 전국에 분포되어 있는 18개 지회에서는 현장에 적합한 맞춤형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장 경험이 풍부한 안전 전문가로 구성된 강사진은 실습과 사례 위주로 현실에 와닿는 교육을 하기 때문에 교육에 참가한 사람들은 안전을 몸소 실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다양한 건설 환경의 요구를 반영하고 건설 장비의 안정성과 잠재적 위험 요소를 사전에 개선해 재해 없는 현장을 조성하고 있고 안전을 바탕으로 한 건설 문화를 정착시키고 있습니다. 시설물 관리는 기능과 성능의 상태를 조사, 평가해 재해 및 재난을 예방하고 안전성과 기능성을 보완시킵니다. 한국안전기술협회는 조직 확충, 사업의 다각화, 경영 합리화 등을 통하여 안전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함으로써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조직 역량을 크게 강화하였습니다. 창립 이래 짧은 기간 동안 많은 것을 이뤘고 국내 최고의 종합안전기술 전문기관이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의 주역, 경제와 기업을 성장시키는 원동력, 바로 여러분이라는 것을. 그래서 우린 다짐합니다. 그 귀한 가치는 안전하게 지켜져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의 안전한 일터, 행복한 삶, 한국안전기술협회가 선도합니다. 한국안전기술협회.